이제 폼폼푸린 레모네이드가 나왔어요. 그럼 먹어볼까요? 이것도 예뻐요. 완전 맛있어요. 여러분, 이제는 산리오 카페에 오면 마실 거 뭐 주는지를 소개해볼게요. 먼저 음료수판, 메뉴판이고요. 뜨거운 걸 주문하면 이런 캐릭터도 고를 수 있어요. 복숭아 아이스티도 있네요. 그리고 많은 맛있는 것들이 있어요. 자, 그 다음은 제가 시킨 탄산, 폼폼푸린 레모네이드예요. 시나모롤 소다밀크도 있고 포차코 청포도 에이드도 있고 리틀 트윈 스타 스트로베리 밀크도 있어요. 그 중에서 저는 폼폼푸린 레모네이드를 먹었어요. 정말 상큼하고 맛있어요. 그 다음 쿠로미 블루베리 밀크, 마이멜로디 핑크 피치, 헬로키티 레몬 애플도 있어요. 이거는 밀크, 이거는 둘 다 탄산이에요. 여기는 케이크 종류, 폼폼푸린, 쿠로미, 시나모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이멜로디. 여기 있는 모든 산리오 캐릭터들이 다 있어요. 키로케로피도 있어요. 자, 여기는 완전 예뻐요. 비치에서 오면 완전 어울릴 것 같아요. 자, 이제 끝났고요. 주문을 하면 주는 걸 조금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이게 뭐냐면 카페 올 때마다 주스를 한 개 사면 스티커 한 개를 줘요. 8개를 다 모으면 좋은 걸 준대요.
포차코방 뭔데 칼라?
찍어 엄마 찍어도 안
집으로 가는 거 맞아? 지금
여러 번
지금 소품장에 내려왔는데요. 제가 꼭 봤는데 이렇게 시나모롤, 산리오 캐릭터들이 많은 그쵸? 너무 예쁘죠? 마지막 두 번째 쿠로미 방 가보겠습니다. 너무 예쁘죠? 그럼 안녕.